산울동엘리프 8단지 신나는 어린이집을 소개합니다. 상담 전화는 044-905-9001 11동 1층에 있습니다. 엘리프 단지 내 버섯 모양의 조형물 아시지요? 바로 그 조형물 옆 11동을 기억해주세요. 우선 34평이라서 공간이 넉넉했어요. 방이 3개에 별도 알파룸이 있어서 아기들이 소음에 방해받지 않고 잘 수도 있어요. 각 방마다 아이들이 선생님들과 즐겁게 지내고 있었습니다. 마침 점심 식사 준비로 분주하신데도 원장님께서 자세히 안내해 주셨습니다. 웃는 모습이 예쁘세요. 한번 원장님을 만나보시면 아이들을 얼마나 좋아하시는지 바로 알 수가 있어요. 어린이집 운영은 위생, 식사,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예쁜 마음이 있어야겠지요. 엘리프 산울동 8단지 내 신나는 어린이집에서 우리 아이들이 마음껏 놀고 건강하게 자라는 모습을 보니 저도 기쁩니다. 시설이 좋을 뿐 아니라 음식 준비하시는 선생님, 아이들을 살뜰히 살피시는 여러 선생님들, 우리 아이들이 영아기 때 필요한 좋은 습관을 들이고 건강하게 지낼 수 있는 곳, 믿고 맡길 수 있는 신나는 어린이집을 꼭 기억하세요. 산울이동건부동산, 아힐스부동산, 세종마스터리 쇼츠.